안녕하세요. 카가와현 여행 계획 발표를 하게 된 디자인학부 24학번 이은서입니다. 먼저 시간별 계획표를 짜보았습니다. 카가와현은 일본에서 가장 작은 현으로 하루 이틀 내에 관광하기 적합한 지역입니다. 시코쿠 지방 북동쪽에 위치한 카가와현은 히로시마, 교토, 오사카에서 기차로 2시간 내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 접근성 또한 좋은 편입니다. 카가와현의 가장 유명한 명물은 사누키 우동인데요. 카가와 내에만 600곳 이상의 우동 가게가 있어 우동현이라고 불릴 정도라고 합니다. 가장 먼저 비행기는 오전 8시 45분에 인천공항에서 출발해 오전 10시 반에 다카마쓰 공항에 도착하는 에어서울 항공편입니다. 공항에 도착하면 바로 공항 리무진 버스를 타고 오늘의 숙소가 있는 다카마쓰로 이동합니다. 체크인 시간이 3시이기 때문에 미리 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짐은 미리 맡겨놓을 수 있는 숙소가 많기 때문에 미리 맡겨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식당은 히비스이코라는 일본 가정식 집을 골랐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가장 먹어보고 싶은 음식이 가정식이기 때문에 타베로그를 이용해 평점이 높은 편에 속하는 식당을 선택하였습니다. 저는 카레덮밥 세트와 후식으로 화과자 말차 세트를 먹으려고 합니다. 식사를 마친 뒤 식당에서 30분 정도 걸으면 다카마쓰 성 유적이 위치한 타마모 공원이 있는데요. 소화도 시킬 겸 유적지를 느긋하게 둘러봅니다. 다카마쓰 성은 일본에서 드물게 바닷물 해자를 갖춘 수상성 중 하나인데요. 해자란 성벽이나 고분 주변에 파놓은 도랑으로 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설치해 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다카마쓰 성의 해자에는 도미와 같은 해양생물이 실제로 서식한다고 합니다. 일본 전통 건축과 조용하고 낭만적인 분위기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공원을 둘러보고 나면 배를 타고 근처 섬으로 이동합니다. 목적지는 고양이 섬으로 유명한 오기지마 섬입니다. 제가 고양이를 무척 좋아하기 때문에 이 섬을 정말 가보고 싶었습니다. 오기지마 섬의 매력은 이뿐만이 아닌데요. 섬의 주민이 200명도 채 되지 않아 매우 조용하고 곳곳에 카페가 있어 분위기 또한 좋습니다. 섬을 천천히 둘러보다 유이토네코노헤라는 카페에 앉아 빙수를 먹습니다. 오기지마 섬을 조사해보니 여유로운 분위기와 고양이까지 정말 이 섬에서만 몇 주 정도 지내보고 싶었습니다.
오기지마 섬에서 1시간 정도 시간을 보낸 뒤 오늘 머물 숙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숙소는 다카마스역 근처에 위치해 있고 가격은 1박 기준 13만원입니다. 더 저렴한 숙소도 찾아보았으나 조금 비싸더라도 일본 전통 가옥을 체험해보는 것이 의미 있을 것 같아 이 숙소를 선택하였습니다. 숙소에 짐을 푼 뒤 조금 쉬다가 저녁을 먹겠습니다. 저녁은 카가와현의 대표 음식 사누키 우동을 먹으려고 합니다. 카가와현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우동을 먹는다 라고 대답한 비중이 90%를 넘길 만큼 우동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사누키 우동은 우동 국물보다는 우동 면발에 거의 모든 노력을 기울인 우동입니다. 그만큼 토핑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단순하면서 기본에 충실한 맛을 냅니다. 면발이 매우 굵고 쫄깃해 이러한 식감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식당은 다카마스 심볼타워 3층에 위치한 혼카쿠 테우우치 모리야를 선택하였습니다. 밥을 먹고 다카마스 심볼타워 30층에 위치한 전망대에서 야경을 감상하려고 합니다. 이 타워는 151m로 다카마스에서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전망대는 입장권 없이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야경을 구경한 뒤 이자카야에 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선택한 곳은 이토우라는 이자카야입니다. 구글맵 후기를 찾아보니 사장님이 매우 친절하고 분위기도 단란한 일본 이자카야 그 자체여서 이곳을 선택하였습니다. 첫째 날 저녁은 이자카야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숙소로 돌아가 휴식을 하고 다음날 아침 11시 체크아웃을 마친 뒤 다카마스 아케이드 상점가로 이동해 쇼핑을 즐기겠습니다. 다카마스 아케이드 상점가는 미나미 신마치, 마루게마치, 효고마치를 비롯해 총 8개의 상점가가 동서남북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 길이 2.7km로 일본에서 가장 긴 길이의 아케이드 상점가입니다. 무지, 굿즈샵, 가차샵 등 수많은 점포들과 식당들이 들어서 있어 다채로운 쇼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약 2시간 정도 상점가를 둘러본 뒤 기념품을 사고 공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돌아가는 비행기는 오후 5시 5분 다카마스 공항에서 출발해 오후 6시 55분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진에어 항공편입니다. 총 경비는 항공편, 식비, 숙박비, 기념품을 포함해 약 53만 8천원입니다. 유명한 관광지는 싫고 일본만의 소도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카가와현 여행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